안녕하세요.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고 있는 전이수입니다. 제가 작가 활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느 날 훼손되는 자연과 또 동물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마음이 찡해졌었던 순간이 있었거든요. 아마 그때부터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들의 존재가 사라지는 게 두려웠고 또 그 아름다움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여기저기 다녀보니까 저는 복잡한 도시도 좋아하고 또 웅장한 부드러운 나무들이 가득한 숲도 좋아하더라고요. 도시에서는 사람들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고 숲속에서는 저 자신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동물에 투영하는 작업들을 해오고 있어요. 우리가 산을 오르면서 고독을 배우고 또 바다를 바라보면서 무한을 느끼는 것처럼 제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저희 일상들을 그림으로 남기는지도 모르겠어요. 제가 어디를 가든 그곳에 이야기가 있고 그림이 될 수 있어요. 이 프로젝트는 아이들이 동물들과 자연에 대한 사랑을 옷을 통해 느끼게 하고 그들의 순수한 마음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요. 제가 참여한 이유는 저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믿기 때문이에요. 아이들의 눈은 미래를 비추는 거울인 만큼 그들이 꿈꾸는 세상이 조금 더 아름다워지기를 바라고 있어요. 이번 작업에 중점을 둔 건 단순히 멸종위기 동물들의 이야기를 전하는 것을 넘어서 그들의 존재가 우리의 삶에 얼마나 큰 의미를 주는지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. 이 콜라보를 통해서 우리가 세상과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지 고민하는 계기를 만들고 싶었어요. 이 옷을 입었을 때 자연과 하나가 되는 느낌을 주고 싶었고 자연의 소중함을 마음 깊이 새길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조금 어려운 질문이지만 그래도 하나 고르라면 아무르 표범이라는 그림을 고를 것 같아요. 그 동물의 강인함과 또 동시에 연약한 모습이 제 마음을 사로잡았던 것 같아요. 그 동물과 같이 산책하고 걸어가는 듯한 느낌도 들어서 좋은 것 같고요. 그 애착은 왠지 서로를 보살펴 주겠다는 약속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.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과 멸종위기 동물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해요. 우리가 자연을 사랑하고 그들의 소리를 듣는다면 세상은 분명 더 빛날 거라고 믿어요. 우리가 함께 세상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가 이 행성에서 어떤 존재로 살아가야 하는지 끊임없이 질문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어요. 자연은 우리들에게 끝없는 질문을 던지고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나은 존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이 프로젝트가 그 여정의 시작이 되기를 바라면서 깊이 고맙고 사랑해요. 내셔널 지오그래픽.